신앙 고백 드리며 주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민수기 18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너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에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너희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라 짐승이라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는 난 지 한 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세겔을 따라 은 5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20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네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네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아멘. 앞서 17장 마지막 13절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고라 일당의 비참한 최후를 지켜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탄식하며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거룩한 두려움이 엄습한 것입니다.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하나님께 어떻게 우리가 가까이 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탄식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이 오늘 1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했을 때 그들을 위해 세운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제사장이죠. 그래서 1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지 못하고 중개자인 제사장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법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사장들이 그 직분을 감당할 때 홀로 감당하지 않고 동역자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바로 레위인입니다. 2절이죠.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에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데 레위인들을 동역자로 붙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사장의 직무와 레위인의 직무를 엄격히 구별하셨습니다. 그것이 3절의 말씀입니다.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들은 장막의 일, 회막의 일을 감당합니다. 하지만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 가까이 하는 것은 제사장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이 제사장과 협력하도록 허락하셨지만 그 직무의 범위와 한계에 대해서는 명확히 구별하셨습니다. 제사장이 할 일이 있고 레위인이 할 일이 있다. 그래서 제사장이 레위인의 일을 침범해서도 안 되고 레위인이 제사장의 일을 더더구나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 가까이 하는 일은 할 수 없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이미 엄중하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무를 레위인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맡기시면서 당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 5절을 보십시오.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앞서 17장 마지막 절에 성막에 가까이 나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게 되리까 라고 물었던 그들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그런 점에서 제사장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교회의 중직을 맡은 이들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들이 맡은 직무를 잘 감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진노가 멈춰지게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사장의 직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론과 아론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 6절과 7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기 6절과 7절에 선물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겨주시면서 그 직분의 의미를 뭐라고 설명하셨습니까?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선물로 주었다. 선물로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직분은 선물입니다. 선물입니다. 자격이 있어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자격이 있어서 주어지면 선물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대가지 선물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의 직분을 너에게 선물로 주었다고 하셨어요.
이것은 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어떤 돈 있다고 힘 있다고 자격 있다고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제사장의 직분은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선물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빚진 자가 됩니다. 대가라고 생각하면, 내가 마땅히 일한 대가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 직분에 대해서 자기 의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선물이다, 거저 주어진 것이다, 은혜로 주어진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자기 의가 되지 않고 그 직분에 순수한 마음으로 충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직무뿐이겠습니까? 제사장의 직무뿐이, 주 안에서 주어지는 모든 직분은 선물입니다. 직분은 선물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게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직분을 받았다. 나는 그 직분에 대해서 헛되이 여기지 않았다 라고 고백합니다. 직분을 선물로 받았다는 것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특별히 아론에게, 아론의 자녀 자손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사장의 직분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자칫 잘못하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죽을까 하노라. 그 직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 차라리 받지 않는 것보다 못하는 거예요. 그 직분 때문에요, 잘못 감당하면 죽을까. 실제로 제사장 아론의 두 아들이 이 제사 잘못 드리다가 두 아들이 죽었어요. 실제로 두 아들이. 그만큼 두려운 일이죠. 그리고 특별히 제사장은요, 이스라엘 백성은 다 자기 땅을 가집니다. 자기 몫의 땅을 분깃을 받습니다. 하지만 제사장들은 자기 땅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고 삽니까? 어떻게 먹고 삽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선물로 주시면서 동시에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8절에서 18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계를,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몫이 있습니다. 몫이 있습니다. 재물의 일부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고요. 그리고 특별히 자 12절을 보겠습니다. 12절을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첫 소산물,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데 그 소산물의 처음 것을 제사장의 몫으로 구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거제물, 요제물, 모든 제물에 불태우지 않고 남은 것들에 대해서는 제사장이 먹을 수 있도록, 가족 그 아들들까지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책임만 주시지 않아요. 책임을 주셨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오늘 레위인들에게, 제사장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지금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주시고 그 직분을 감당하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겠다. 필요를 채워주시겠다. 굶어 죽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을 하시면서 이것을, 그 약속의 의미를 소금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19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시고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세운 언약이 소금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소금 언약은 그 언약의 신실성과 그리고 불변성을 담보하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소금 언약을 세우시면서 다시 한번 제사장들에게 상기시킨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너의 분깃이요 너의 기업이니라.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그 은혜로 선물로 준 사람들에게는 기업이 없습니다. 다른 어떤 분깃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분깃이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너의 분깃이다. 내가 너의 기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복 있는 인생이 어떤 인생입니까? 가장 복 있는 인생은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인생. 가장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영적인 대제사장이다 그랬어요. 너희는 거룩한 나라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 시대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제사장과도 같습니다. 그 직무를 잘 감당할 때 영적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살아가는 삶은 사실은 피곤하고 어려운 삶입니다. 하지만 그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가장 복 있는 인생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라는 것을, 가장 큰 자산은 신앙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 하나님이 도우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제사장들을 세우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의 직분이 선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직분은 선물입니다. 대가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게 주어진 직분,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직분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을 분명히 보고 듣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복 있는 인생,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인생입니다. 가장 큰 자산은 신앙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금요 여성 기도에 10시에 모이겠습니다. 중보하는 그 자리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기도줄이 닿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한우들을 품고 기도해 주시고 5월 11일 공동체의 날 적절하고 좋은 날씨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임하는 날 되어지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6.3 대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위하여 좋은 지도자를 선출해 주시도록, 세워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깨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생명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호흡을 주셨기에 하나님 오늘 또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음을 은혜로라고 고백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책임만 주지 아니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제사장들의 필요를 채우심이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을 돌보아주고 계심을, 인도하고 계심을 날마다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가장 복 있는 인생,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큰 자산이 하나님 아버지 신앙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한우들에게 은혜와 치유의 강선을 비춰주시옵소서. 5월 11일 문호공동체 날, 좋은 날씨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많은 날, 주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꼭 필요한 지도자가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님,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이 우리의 간구가 되어지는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